안녕하세요. 올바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신축 오피스텔 분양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김포 양곡 MY더퍼스트 오피스텔인데요. 방 세 개, 화장실 둘, 전용면적 이십사 평인 오피스텔이고요. 입구 주차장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입구 따라서 내부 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현관을 들어서면요, 넓은 내부 공간이 나오고요. 전용 면적 이십사 평이라 상당히 넓은 구조입니다. 디귿자형의 주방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모습, 큰 방 모습 보시고 계시고요. 거실 옆에 메인 화장실 모습입니다. 샤워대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 들어서면 바로 큰 방이 마주보고 있는데요. 안방으로 쓰시게 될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에 별도 화장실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장재 놓으실 파우더 공간 보시고 계시고요. 방 셋, 화장실 둘인 구조입니다. 큰 방을 따라서 나오면 다시 넓은 거실 모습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폴리싱 타일 다 깔려 있고요. 하얀색 폴리싱 타일이라 내부가 훨씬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내부 안쪽으로 작은 방 두 개가 같이 나란히 배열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작은 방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이 바-, 작은 방에는 수납장이 빌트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따라서 나오면 바로 옆에 또 다른 방, 세 번째 방 보실 수 있고요.
이 방은 보시면 그 보일러실이 설치되어 있는 다용도 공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음, 작은 뭐 수납장을 넣으셔서 잔짐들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용면적 이십사 평에 방셋 화장실 둘인 구조입니다. 마이 더 퍼스트는 구래역 도보로 한 십오 분 정도면 가실 수 있고요. 구례 중심 상가가 인근에 있어서 모두 도보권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분양가는 이억 중후반대에 정말 착한 분양가로 나왔고요. 인근 신축 오피스텔하고 비교해도 상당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분양, 오피스텔입니다. 김포 양곡에 위치해 있으나 구래역 중심 상가 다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주변에 초중고 모두 도보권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대형마트 모두 인근에 있습니다. 자세한 분양가와 내용 알고 싶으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